안녕하세요. 개념 때려잡기 17일차 수학의 수투 함수의 극한 문제 풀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51번 실수 t에 대해서 직선 y는 t가 곡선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2x와 만나는 점 개수를 ft라고 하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gt에 대해서 함수 gf 곱하기 gt가 모든 실수 t에서 연속할 때 f3 더하기 g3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하고 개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Y는 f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가 t죠. 그리고 y는 y 그대로고 <clears throat> 마이너스 때부터 0까지는 계속 0이다가 여기 0에 딱 위치한 함수값은 2, 그리고 0에서 1까지는 4에 있다가 딱 1일 때의 함수값은 3이고 그 다음에 쭉 상수함수로 2로 계속되는 게 뻗어져 나가는 게 y는 ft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요. 아까 봤던 식의 그 그래프를 표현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근데 yt 곱하기 gt니까 <clears throat> t가 0이랑 1일 때 불연속이죠, ft는. 근데 gt는 연속함수입니다. 그래서 함수 ft 곱하기 gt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논계 이론에 의해서 g0은 0, g1은 0, gt는 t 곱하기 t-1이 돼서 f3은 2, g3은 6이 됩니다. G3은 6이 되죠. 그래서 f3 더하기 g3은 6 더하기 2가 돼서 8이 됩니다. 다음은 52번인데 실수 m에 대하여 y는 mx와 함수 fx는 2x 더하기 3 절대값 x-1 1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gm이라고 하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2차 함수 hx에 대해서 함수 gx 곱하기 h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일 때, 연속이죠. h5의 값을 구하시오 인데요.
Fx는 2x 플러스 3 플러스 절대값 x-1은 fx는 x가 1보다 작을 때는 x 더하기 4, <clears throat> fx가 1보다, 여기 1이죠. 1보다 같거나 1보다 더 클 때는 3x 플러스 2가 됩니다. 그래서 y는 gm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x축은 m이고 y축은 y죠. 그래서 1보다 작을 때는 1로 계속 상수함수로 가다가 쭉 뻗어나가다가 3까지는 0, 그리고 그 다음에 m이 3일 때 다시 <clears throat> m이 3일 때는 딱 0이다가 그 이후에는 계속 1로 상수함수로 가는 게 y는 gm의 그래프고, 그 다음에 gx 곱하기 hx인데 x가 1일 때랑 3일 때 불연속이죠. 근데 hx는 상수함수라서 연속이고요. 그래서 gx 곱하기 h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려면 논개 이론에 의해서 다 0이 돼야죠. 0이 되면은 연속이 되니까요. h1일 때 0은 h가 3일 때는 0 되고, 그래서 식을 더 적어보면 hx는 x-1 곱하기 x-3이 돼서 h가 5일 때 4 곱하기 8이 됩니다. 답은 그래서 8입니다. 다음은 53번인데 두 함수 fx는 x가 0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2x 더하기 3, 그리고 0보다 같거나 x가 더 클 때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2가 되고, gx는 a가 x보다 작을 때는 2x가 되고 a가 같거나 x가 더 크게 된다면 2x 마이너스 1이 되죠. 그럴 때 gx 곱하기 fx 곱하기 gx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은 인데요. Y는 fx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죠. 이렇게 끊겨 있고요. 이 x가 0일 때 함수 값은 2인데 좌극한 우극한 값이 이렇게 다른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근데 a의 범위에 따라서 될 수 있는 y는 gx의 그래프에 대해서 fx 곱하기 gx의 x는 0, x가 a일 때 연속성을 한번 따져야 됩니다. 그래서 a가 0보다 작은 경우는 x가 0에서 불연속이고, 그래프를 그리면은 x, y인데 y는 gx 마이너스 1이고요. 절편은 그 다음에 a, 여기는 구멍 뚫어져 있고 여기는 막혀 있어요. 그래서 fx는 x가 0일 때 불연속이고 g0은 0이 아니기 때문에 fx 곱하기 gx는 x가 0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리고 a가 만약에 0이라고 하면 그래프를 그려보면 절편은 마이너스 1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고 이렇게 끊기죠. Y는 gx의 그래프입니다. 두 함수 fx 곱하기 gx, fx랑 gx는 모두 x가 0에서 불연속이죠. 그래서 좌극한이 0, 우극한이 마이너스 2, 함수값이 마이너스 2라서 fx 곱하기 gx는 x가 0일 때 불연속입니다. 끊겨있죠. A가 0보다 큰 경우입니다. 다음은 이렇게 x, y축이 있고 a일 때 y는 gx 그래프의 개형이고요. 함수 fx는 x가 0에서 불연속이고 g0은 0이기 때문에 여기가 잘못 그렸네요. 이렇게 됩니다. 0일 때 0이고 그런데 <clears throat> g0은 0이기 때문에 함수 fx 곱하기 gx는 x가 0일 때 연속입니다. 그래서 함수 gx는 x는 a에서 불연속이기 때문에 x는 a에서 연속함수 fx의 함수값이 0이 돼야 돼요, 결국엔. 그래서 마이너스 2a 더하기 2는 0, a는 1이 되죠. 그래서 a는 1입니다. 55번 문제는 어려워서 못 풀었고 다음 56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에 대해서 함수 y는 xk 곱하기 fx가 x는 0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가장 작은 자연수 k를 nf로 나타내자. 예를 들어서 x분의 1일 때 x가 0이 아니면, 그리고 x가 0일 때는 0이면 nf는 2다. 다음 함수 g i는 i가 1, 2, 3에 대해서 ngi가 ai일 때 a1, a2, a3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clears throat> 55번은 2차 복습 때나 3차 복습 때 한번 풀어 도전해 보겠습니다.